사, 삼, 이, 일.
보주 맞추세요. 무라고 쭌 대민 띠드버거 라인 흑후형 대미 넉백 삼, 이, 일.
당신에게
보주 붙인 게 쓰라? 넉백 생각? 삼, 이, 일. 피 봐야 돼? 넉백 당할 때마다 살짝 봐야 돼. 보조 준비. 데빌, 띠드버거, 티모, 좀 맞출 거죠? 뒤로 나가지 말라 해놓고 나도 뒤로 나가기. 큰 건 아끼시고. 풀기도 이거 천천히 잡아도 되니까.
당신에게 당신에게
넉백 생각?
당신에게
좀만 집중. 피 봐야 돼. 구슬, 구슬, 구슬. 흑후연, 못놈담, 티모. 라인 네지코고미. 구슬 온다 하나. 넉백 위치 알지?
피 봐야 돼. 항상 넉백 때마다. 어, 안정적이고. 보주 봐야 돼. 보주, 보주. 이속기, 모눈담, 엠엘엘, 디빌, 대민, 라인 괴미. 넉백 위치 알지? 삼, 피 봐야 돼. 뭐 써라.
당신에게
보주, 보주. 이거 천천히 녹여 먹어도 된다. 쫄. 시간 많다. 살빼까지. 보주, 고뮤, 대민, 쓰랄, 지영. 맞춰야 돼, 맞춰야 돼. 천천히 녹여 먹어도 된다. 붙인 게 피. 쿨기 다 털어. 씨씨 걸린다, 마법사.
당신에게
넉백 위치 알지? 겐생 뭐 있는 거 다 털 생각해라. 본인 피 보고 뭐 있는 거 다 쓸 생각해. 이, 일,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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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써, 다 써. 마법사 끊고, 마법사 끊고, 마법사 끊고, 마법사 끊고, 베스티 전발. 어, 안 해도 되거든? 안 해도 되거든? 안 해도 되거든? 안 해도 되거든? 나가. 나가기만 해.
당신에게
물약 돌긴 했다. 넉백 생각? 너무 막 하면 안 된다.
당신에게
보주 나갈 생각하고. 그 다음 넉백 이쪽 핑 찍혔지. 넉백 생각.
좀만 냄새 빼봐. 우주 나가기만 해, 나가기만 해. 넉백 마지막 요쪽으로 가자. 저항하지 마라. 웬만하면. 어, 한참 남았. 캐, 다 캐봐, 다 캐봐, 다 캐봐, 다 캐봐, 다 캐봐, 다 캐봐, 다 캐, 다 캐, 다 캐, 다 캐, 다 캐, 다 캐. 공업폭 밟으면 잘라볼래? 나이스.